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네네, 삼식님.
응, 응.
혹시 그, 그, 아, 나 또 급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
응. 응.
그, 아, 맞아. 레시피 하나만 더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
레시피?
이,
예, 갖고 오세요, 갖고 오세요.
어, 지금 책, 잠깐만, 책가기 펜을 만들어야 돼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요.
어.
저도,
오늘 가디언 보셨어요? 개판난 거?
예, 저도 봤어요.
아우, 기분이 후련해.
아이고, 거기 재밌, 야, 은근히 재밌던데요, 거기?
아주 후련하더라고. 맞아, 맞아.
어, 거기 재밌었어.
어, 나 오늘 딱 마음에 들었어. 몇 번 땅으로 갈까요?
십 번이요, 십 번.
네. 책가기 펜 가져왔습니다.
짠. 짠. 어, 렉 걸렸다.
응. 책 드릴까요?
네네. 넣어주세요.
네네. 좋습니다.
어떻게 만들어드릴까, 어떻게?
적어드릴게요. 존, 아, 주황색의 존, Projectile, 존, Projectile, 그리고 회색의,
존, Projectile, 존, Projectile. 아, 네, 뭐?
회색의,
회색에? 회색에는 그냥 한글로 하세요. 뭐, 회색에?
<laughs> 그레이, 그레이.
이러면서. <laughs> 회색에, 존, Projectile, Frost damage?
거기다가 존, Projectile, 그다음 frost damage.
Frost가 내가 있나?
어, 없나?
아, 있어요. 저 frost damage 있어요.
나.
이거 뭘로 해드려요, 이름?
그거 옴무척살 기어 세컨.
어무 책살 기어 세컨. 오케이. 이거 존 Projectile, 존 Projectile 이렇게 많이 넣으면은 어떻게 써져요?
이게 제가 들었는데 콩콩님네는 Projectile을 네 개 넣었는데요.
예. 네.
그래서 제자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그거는 데미지가 별로래요.
이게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써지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까 그 만들어드린 거?
네네. 저희 사 번 와보실래요?
네네.
잠시만요. 저희 제자분한테 마법 좀 잠깐 달라고 할게요.
네네. 저도 한번 써봐도 되나요? 그래서 저도 이게 좋으면은 그걸로 한번 만들어보게, 저희 거. 이거 똑같아. 그냥 frost damage 넣어도 똑같네? 음, 음. 써봐, 써봐, 써봐.
여보세요?
네네네.
허수아비한테는 적용이 안 된대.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날아가거든요, 존이. 그래서 사람을 맞추면은
와! 와!
이게 왜 끝나지가 않냐? 야, 이게 한 번 하니까 끝나지가 않는다?
야, 한 번 누른 거예요? 저 한번, 저도 한번 써봐도 될까요?
네, 이게 한, 네네네. 재밌죠?
예, 이거 근데 높게, 높, 높게 된다.
그지, 그지.
기다려봐.
제가 밖에서 맞아드릴까요?
아, 예, 예.
이.
한 번만 땡겨서 살짝 톡?
톡 하면은 그 순간 바라보는 방향으로 계속 날아가면서 와우!
아, 이게 존 한 번만 누르면은
어, 뭐야, 이거 높이 뭐야, 이거.
높이 완전 많은데요?
그지, 그지.
어, 내가, 내가, 나 밟았어. 이게 근데 한 번 누르는데 이렇게 많이 써지네요, 이거?
네네. 이게 존을 이렇게 많이 넣어야 돼요.
아, 그래요? 나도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이걸로 프로젝, 뭐야, 프로스트 데미지 넣으면은 이렇게 프로제, 그 뭐야, 프로스트가 이렇게 나가요?
네.
오, 좀 더 빠르게 나가는 건 뭔가요? 그 막 옴무님네 보니까 뭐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쏘던데?
그거는 아마 옴무님 기본 그 마법이 빨리 나가서 그럴걸요?
아, 그런가요?
응, 근데 데미지가 똥이잖아, 그건.
아, 오늘 바람 속성 내보낼 거예요? 바람 속성?
네, 오- 아, 삼식님이니까 알려드렸는데, 우린 바람, 바람.
아, 바람, 바람? 그거 하려고?
아,
아, 근데 그게 좀 좋은 것 같긴 해.
맞아, 맞아. 이거 쓸,
어, 이게 다른 거, 다른 거보다 그게 좋은 것 같... 피해 도망다니면서 한 대만 맞추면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너, 높이도 방금 보니까 엄청 높게 떠가지고 좋을 것 같네.
맞아. 이거 계속 맞출 수도 있어. 한 번 맞추면.
오, 일단 알겠습니다, 눈꽃님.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제가 확인할게요.
제가 눈꽃 형네가 만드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고 왔거든요?
네.
그 풀링 그거 했는데 장난 아니게 높게 뜨는데요?
오, 저, 네네.
그 선생님 그 아케인볼 그거 레시피 만드셨어요?
아, 예, 그 이것도 그래서 그 눈꽃 형네에서 만든 것처럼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아, 네.
예, 책 하나 더 만들어줘요, 책.
잠시만요.
책 하나만 더 만들어주시고.
여기요. 여기.
이렇게. 존 projectile, 존 projectile. 뭐야, 마법이 안 껐, 안, 마법이 안 껐다 안 뜨는데 뭐지? 렉인가?
삼식님, 이거 초코 파셨어요?
예, 예. 네. 저희, 아니요, 거기 상자에 넣어놨어요.
어딨지?
잠시만, 잠시만요. 눈꽃님한테 다시 물어볼게요, 이거.
네.
네.
뭐였는지?
여보세요?
그 레시피가 뭐였죠?
이거 제가 적어드릴게요.
프로젝트 존이었나요?
존, 잭?
존 프로젝트였나요?
존프잭.
존 projectile.
그다음 이거 물음표는 삼식님이 넣고 싶은 거.
네. 존 프젝. 아, 존 프젝. 그 밑에는, 그 밑에도 존 프젝.
네, 그리고 뭐 넣고 싶은 거.
그리고 거기다가 데미지?
이, 아무거나 넣고.
오, 아, 알겠습니다.
삼식님만 알고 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네.
눈, 이거 마법 이름, 마법, 마법 이름도 눈꽃 사랑이라 할 거야.
아유, 나 좋아 죽겠네.
<laughs> 이따 봐요.
아유. 네.
마법 이름, 눈꽃 사랑. 됐다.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어, 빨간색 떠요!
어.
어, 그거 재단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그럼.
아! 이럴 수가!
지금 재료 안 넣은 거죠?
예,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제가 그럼 루테 전화 받고 올게요.
철격 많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예.
어, 삼식 안녕.
어, 안녕하세요?
음, <clears throat> 소식을 들었어.
어, 어떤 소식이요?
옴무님을 공격할 거라며.
아, 네, 물론 제가 이겨야 하지만.
저번 차에 했던 말 기억나?
뭐요?
동맹 있냐고?
아, 예.
없어. 그쪽 동맹에 들어가고 싶냐고도 했던 거 기억나?
아, 진짜 너 그러면은 우리 동맹에 들어올 거니? 우리 동맹이 누굴 원, 목적으로 하는지는 알고 있지?
양띵님 아니었어?
양띵님과 옴무님이야.
미소님은 왜 안 해?
미소가 왜?
미소님 팀인데.
뭐, 누구 팀인데?
양띵님이랑 팀이잖아.
나 몰랐어. 미소가 팀이야?
야, 근데 정확히 모르는데 거의 확실할걸?
어.
왜냐면 예전에 양띵님이 그 가디언 때 못 먹은 적 있었잖아.
어.
자기가 다 했는데.
어.
그때 그랬어. 미소님이 먹었으면 미소님이 말해주셨을 텐데. 그랬고 그때 우리 통화했을 때도 팀인 것처럼 했었잖아. 기억 안 나니?
미소가 양띵 누나네 팀이었어? 그러면은 양띵, 미소, 옴무가 같은 팀이라고 지금?
그렇지 않아? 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다준누나는 야, 다준누나는 팀이 있니?
다주 누나 모르겠어.
그치, 다준누나만 모르겠고 양띵, 미소, 옴무 이렇게 세 명 팀 아니었어?
몰라, 난 양띵 옴무밖에 몰라. 그리고 미소는 솔직히 상관없어. 양띵 옴무만 죽이면 돼. 어?
야, <clears throat> 그래서 아니, 내가 들었는데 옴무님을 자르자고 했다고 들었거든.
음. 어. 옴무님?
응.
어어어.
아, 그래서 너무 찬성하는 의견이라서
어.
아, 내가 지금 지- 후추님 빼고 통화를 다 했거든?
어.
너희 다섯 명이랑?
어.
그래서 그냥 나는 긍정한다고 그 얘기 전해주려고.
아, 그래? 그러면은 뭐 옴무님 죽인다고? 아니면 양띵님?
옴무님이지. 그러니까 나 눈꽃
아, 양, 양띵님, 너가 양띵님 죽이고 싶으면 양띵님도 해도 돼. 어차피 같은 편이니까.
아니 아니 내가 눈꽃형이랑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양띠님이 센 이유가 내가 보기에는 혼자 혼자 하기 때문에 센 게 아니야.
어.
옴무님이 막 도와줄 거란 말이야.
그래.
미소님도 도와줄 거고 막 있는 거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래.
그래서 없애야 돼, 도와주는 사람을. 그래서 혼자 남아야 돼.
아, 그래서 양, 옴무님을 죽이자? 먼저?
어, 먼저 있는 사람을 죽여야지.
어, 좋은 생각이야.
어, 그리고 미소님은 뭔가 도와주면서도 자기가 잘 살아남을 것 같거든.
어.
그러니까 없어지면 손해인데 옴무님은 혼자로서 아무것도 못하고 양띠님은 옴무님이 없어지면 엄청난 손해를 볼 것 같아.
그래서 옴무님을 공격하자.
그래서 어, 그치.
정말 현명한 선택이야. 어.
그래서 이쪽이 마침 나랑 의견이 굉장히 맞고 생각해보니까 나랑 굉장히 좀 좋은 뜻을 많이 함께 했던 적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어. 너 근데 이래놓고 다주 누나랑 팀이면 정말 섭섭하다?
야, 아니야.
아니지?
갑자기 그 갑자기 그 생각을 어디서 나온 거니?
아니, 다주 누나가 생각해보니까 아무 팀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조용한, 조용한 사람이 딱 두 명 있었거든?
그래, 나 그래서 나 궁금하다. 어, 나랑 다주 누나?
너랑 다주 누나야.
그치? 나도 궁금했어. 내가 동맹관계를 생각했을 때 나는 사실 후추님이랑 눈꽃형
아니, 너 왠지 다주 누나랑 동맹일 것 같아. 하지만 나는 그건 신경 쓰지 않겠어.
아니
그게 진짜든 가짜든 일단 신경 쓰지 않겠어.
아니 내 내 예상 하나 들을래? 나는 오늘 사실 눈꽃형한테 너랑 삼식이 삼식이랑 선행이랑 후추님이랑 콩콩님이랑 이렇게 다섯 명의 동맹이라는 거 오늘 들었어.
어. 어.
근데 나는 당연히 눈꽃형이랑 후추님이랑 다두느라 이렇게 세 명의 팀인 줄 알았거든? 나만 팀이 없는 줄 알았어. 근데 팀이 좀 이상하게 돼 있더라.
아, 근데 네가 만약에 진짜 다주 누나랑 너랑 갑자기 팀이야. 그럼 너 정말 너 섭섭할 거야, 너.
아, 아니야. 야, 콩콩님한테 전화 오는데 여기 같이 걸어도 되니? 어차피 팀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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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그렇지? 여보세요? 아니, 안 들어왔네, 아직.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러니까 혼자 끄긴 애매하고, 이 마침 삼 등도 끄잖아.
어.
저 혹시 그 엔더 에센스 있으신 분?
어. 엔더 에센스를 못 만들었어요. 엔더 진주 그것 때문에.
아유, 이런데 그거는요? 아, 왜 전화하셨어 근데?
어떤 거? 콩콩님이 전화하셨잖아요.
아, 아유, 엔더 에센스랑 혹시 그거 뭐였지?
응?
그거 그거 이름 뭐냐?
뭐야, 뭐야.
고통의 포션.
아, 저희 양조기 못 찾았어요.
양조기가 없다고? 양조기 나한테 있는데?
근데 그러면 제조할 거를 아예 준비를 못 했는데 우리 양조기가 없어서?
네더하트 없어요?
네더하트도 없어요.
이런 어메이징한 상황. 그래서 존마법 못 만들었는데?
존마법이요?
나 만들었는데 오류가 나서 이게 안, 안 돼요.
예. 뭘, 뭘로 만들었는데요?
Projectile을 네 개 넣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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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봐야 하거든요. 좋은 projectile 드론을 밑에다 넣었어요.
드론? 물?
네. 네, 저는 물, 어, 저희 제자분이 물 나갈 거라서.
음.
음. 근데 그거 오르라서 원래 다음 차에 지급될 텐데.
저도 오늘 오르놨는데 그거 어떻게 안 해주고 그냥 바로 다음 차에 보상으로 바꿔준대요.
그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 오늘 못 해줘요.
그래서 저 한 개 똑같은 거 더 만들었어요, 재료로.
이런 젠장,
<laughs> 왜요, 왜요?
예. 알겠습니다.
왜요, 왜요?
아이, 나 지금 마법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네, 잠시만.
아, 어떻게 일단 빨리 구해보세요, 일단.
네네, 알겠습니다.
예.
삼시가 일단은 옴무님 공격하는 걸로 하자.
알았어. 난 무조건 오무형이야.
오케이, 나 제, 나도 무조건 옴무님이야.
어, 난 절대로 곧 죽어도 난 오무형이야.
오케이, 나 제자들한테 갈게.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졌다.
어, 알겠어.
어, 이따 봐.
아. 우리 화살 누가 들고 있어요?
화살 상자에 넣어놨는데.
아, 그래? 우리 sunstone도 열 개 받지 않았음?
Moonstone이요.
아니, moonstone이랑 sunstone 두 개 다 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었나?
선스톤 제가 가지고 있어요.
Moonstone은 있는데.
여기요.
Sunstone 나... 그거 다 재료 그거 들고 있지 말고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이거 뭐야?
네,
다르마, 타르마 루트?
네.
이거 하나만 더 주실래요? 없나 설마?
여기요.
여기요.
어휴.
여기네.
삼식님, 그 화약 좀 사다 주세요.
예. 화약?
네, 물약 만들어야 돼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저는 moonstone 이거 지금 어. 많이 들어가는데 그냥 넣을게요.
네.
반복해서 똑같은 게 들어가네. 또 moonstone은 아니겠지? 타르마루트 또 들어감. 아니다. 제가 가져갈게. Moonstone 또 들어감. Sunstone 또 들어감. 와, 이거 뭐 이딴 게 다 있지? 지금 네 개인가 세 개째 먹었거든요, 저거 moonstone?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존 개수만큼 들어가요, 몬스터니.
세 개씩 들어가는데. Moonstone, sunstone.
또 다이아. 또 빈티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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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티움 한 개만. 이제 십 분 남았어요, 여러분 벌써. 제이님 레벨 몇이에요?
삼식님 갑옷
저 갑옷 뭐야?
레벨 몇이에요?
이십칠.
십칠. 아, 이제도 못하겠다.
빈티움, 빈티움.
보른, 보른, 보른. 보른, 보른, 보른. 세 개씩 넣고, 보른, 그리고 라피스라줄리, 그 일반 책, 돌검. 보른, 라피스라줄리, 보른, 라피스라줄리. 일반 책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일반 책. 보른, 라피스라줄리, 책. 제이님 레벨 몇이에요?
저 지금 이십삼이요.
이십삼?
네.
와, 뭐야. 나 이십육인데 언제 따라잡아. 이거 어떻게 그렇게 빨리 했냐?
저도 이십육이에요. <laughs>
헐. 와, 이게 진짜 넉백이 사기구나, 사기야.
아이티라, 아이티.
범인님.
네?
근데 범인님이 그 풀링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 그 눈꼬정네가 만든 것처럼 했으면은 뭔가 이겼을 것 같아. 아닌가? 그거 바로 죽어서 아닌가?
<laughs>
아, 근데 눈꼬정네 그게 되게 좋아 보이던데? 뭐야, 나무 어디 갔어? 물론 범인님도 그걸 생각하고 하려고 했겠죠?
그렇죠.
근데 그게 또 이게 또 실제로 써보니까 맘처럼 안 되고 이게?
렉이 걸릴 줄 몰랐고.
어, 한번 이거 써볼까?
오, 오, 어, 뭐야.
<laughs>
와,
오, 한 번 썼는데 이만큼 나감. 개 좋네 이거. 근데 렉 걸린 거 같죠 지금? 근데 왜 불, 불도 날라가지 이게?
네, 렉 걸렸어요.
불 붙어서 날라가는데?
오류 아니에요?
아, 렉 걸릴 때는 예, 불 붙는 것처럼 보여요. 렉 걸릴 때.
이거 이거 제이님 이거 어때? 이 마법 어때? 마음에 들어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그래 잠깐만 제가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이거 두 번 연속으로 눌러볼게요.
네.
세 번, 세 번, 세 번 눌렀다. 나 세 번 눌렀다.
<laughs>
오, 야, 이거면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세 번 연속 눌렀는데 이렇게 나가요. 야, 이거면 가능해. 야, 우리 뭔가 가, 야, 우리 희망이 보였어. 야, 제인이 한번 써봐요.
네.
이거 들고 한 연속으로 한 세네 번 눌러서 쏴봐. 내가 다 피해볼게. 아니, 다 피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옷 벗고 혹시 모르니까.
오,
라라라라라. 오!
좋다 좋다.
Very good, very good.
짱 빨라.
야, 이거 눈꽃 형네 레시피로 하니까 자, 개사기네, 이거. 이거 마법 이름도 눈꽃사랑이거든요? 쓸 때 꼭 외쳐주세요. 어, 잠깐만, 제이님 그거 한번 줘봐요. 아까 제가 드린 그 마법. 예, 이걸로 <clears throat> 허수아비 맞춰볼래요. 경험치 많이 올라.
많이 올라요?
경험치가 올랐다가 깎였다 그러는데?
저 그걸로 친화도 올릴게요. 좀
올렸다가 깎였다 그러는데? 야, 뭔가 이거 느낌 있어, 진짜 오늘. 어, 아니면 제이님 이것도 한번 해볼래, 이거?
뭐요?
그거 봐봐, 어?
아,
<laughs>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일로 와봐요, 우선.
네, 네, 왔어요.
저희 집 앞으로. 봐봐요. 여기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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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저랑 일 대일 면담합시다. 교장실로 오세요.
네,
네, 여기서 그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그 뿅뿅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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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꽃사랑. 그거를 세 번, 한 세네 번 눌러서 연속으로 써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스타 스트라이크 바꿔서 그것도 눌러봐요.
네,
아, 그거 스타 스트라이크 여기 안 보일 텐데?
네.
그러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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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운데서 여기서.
지금 써요? 지금 써. 이거.
예, 여기다 땅 보고 써봐요. 땅 보고. 땅 보고 그, 어, 한 세 번 그거 누르고 그 다음에 바꿔서 실버 스펠로?
아, 지금 씹었어요, 어,
에? 아니요, 그 처음에 실버 스펠 쓰면 안 되고, 그거 실버 스펠은 좀 처음에 대기 시간이 있으니까
아, 네네. 아, 눈꽃 사람 먼저 쓸게요.
눈꽃사랑 쓰고 그거 안 들고 있어도 나가지 않아요?
아, 네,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여러 번 써놓고 그 다음 바꿔서 실버 스펠로 그거 딱 이렇게
아, 네.
땅 보고 땅 보고
나 보고 일단 한번 써봐요?
예, 예. 쓰고 바꿔서 실버 스펠로. 오, 오, 이거 개, 개, 개사기 콤보네 이거. 어?
어, 막 나가.
그죠? 사기 콤보인데 사기 콤보? 야, 이거라면 혹시?
로밍님 저 한번 죽였어요. 죽여주세요.
이거라면 설마? 아, 왜 죽였어요?
피가 없어서.
아, 저 피가 없어가지고.
야, 잠깐만, 진짜로 뭔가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사 분 남았거든요. 얼른 준비하세요. 이제 옷 입고.
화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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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세요.
아, 화야?
빨리 화약 사주세요.
아, 그거 왜 지금 말해요?
아, 아까 말했는데.
<laughs> 맞아.
그거 왜 지금 말해요?
로밍님 저 지금 이거 내구도가 없는데 바꾸어 입으실래요?
그거 기다리면 차요, 그냥 저는.
어, 그 마나로 채우는 거예요, 내구도.
음, 그,
제 거 입으실래요, 제 거?
화약 몇 개, 화약 몇 개?
아, 네.
화약.
아니요.
네, 대충 많이.
로밍님 거 입을게요. 지금 마나 없어가지고.
한 스무 개?
네네네.
네.
여기.
됐어, 됐어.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둘이서 같이 던지면 모으는데 어떻게 알아요?
여기, 여기, 화약, 화약, 여기 화약. 화약, 화약.
그리고 그 케이크도 준비해서 가시고.
네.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리프 포션 먹어볼래?
케이크 몇 개 가지고?
리프 포션? 우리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돼.
리프 포션 먹어요?
아니, 쓸라면 쓰고 안 쓸라면 말고.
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량 넣 누가 꺼냈어요?
저요, 저요, 저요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 거미줄 있어요. 실실실 이거
적당한 포션으로 돼요?
될 것 같은데.
실
범인이 그 터치 넉백이랑 드릴게요. 네.
어 지금 가디언 나왔는데 어떻게 해요?
잡아야지.
일단 가, 일단 가.
삼촌 저 이거 드릴게요.
아, 그 터치백 이거 쓰던 거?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 이거 다른 사람이 먹어주세요. 제이님 말고.
아, 이거 넣을게요 그냥 상자에.
예, 넣어놔, 넣어놔. 그럼 제이님 지금 들고 있는 게 그 마법이랑 그 물약이랑 케이크랑 갑옷이랑 끝이죠?
네. 네. 케이크 이거 그냥 다 들고 와요?
아니, 다 말고.
아, 네. 아홉 개만 들고 갈게요.
아니, 아홉 개 말고요.
몇 개 들고 와요?
어, 야, 아홉 개 그냥 들고 와라, 아홉 개.
열 개 딱 들고 갈게요.
그거랑 어, 고기 그 대전 시간 전에 싸우기 나가기 전에 먹고 갈 수도 있으니까, 배고픔 채우고 갈 수도 있으니까 고기 몇 개만 가져가고.
네. 네. 생고기요?
익은 거, 익은 거지.
가디언 거의 죽어가요.
익은 거지, 익은 거.
이도 익힐게요 지금.
갑니다.
저도 갑니다.
또 갈게요.
아, 죽었는데 못, 못했어.
아, 사람도 별로 없었는데.
초록구슬 나온 거 봤는데.
범인이 먹었어요?
아니요, 보기만 했어요.
뭐 먹었겠지?
보기만.
그래, 우리는 뭐. 근데 우리 빨간 구슬 있는데 이거 좀 아깝다. 만약에 우리 만약 죽으면. 야, 지금 우리 이 분 남았는데, 그러니까 우리 교장실로 와보세요, 다들.
네. 네.
자, 뭔지 느낌 오시죠?
네.
다들 교장실로 오시고 올라와 주세요. 제 뒤에 서주세요. <laughs>
아,
저희 제이님과 루밍님과 범인님, 저희 제자였습니다. 저는 화염속속의 삼식이고요. 저희 팀은 십일 일차 현재. 아, 이거는 혹시나 몰라서, 혹시나 몰라서 찍는 겁니다. 여러분들 각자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일 분 내에 다 말씀해주세요.
괜히?
수고하셨어요.
아, 뭘 수고하셨.
<laughs> 아니, 뭘 수고하셨어요. 화이팅 이런 거 하면 되지. 오늘 싸움 나가는 건데.
일 라운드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요. 될 수 있으면 다 이겨야지.
맞아.
최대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화이팅. 제이제이 화이팅!
화이팅!
예, 그리고 그 체력, 체력칸 다 확인하시고 이식칸 되는지 제대로.
이십 칸이에요 지금.
예. 그거 혹시 렉 걸리면은 이따가 이동하다 렉 걸리면은
네. 네.
그거 한번 나갔다 들어오시면 돼요.
아, 네.
예. 그럼 저 지금 이제 시간 거의 사십 분 됐으니까 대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동해.
예, 어차피 저희 다 같이잖아요.
네, 이동할게요.
아, 떨린다.
우리 팀 여기로 와서 모여볼까?
네.
저 보여요?
네.
어, 우리 일 등?
우리 일 등이네. 야, 근데 우리 좀 오늘 자신감 있어요. 웬, 진짜로. 어? 나도 옷 벗고 있었다. 옷 벗고 있는 게 조금 더 멋있는데요?
저도 보세요.
아니요.
제이님 벗으면 안 되죠.
입고 있어요.
볼게요.
저 레벨 이십팔짜리인데 갑옷 필요 없나?
네.
제게 이십오인 거 줬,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잠깐 그 거기 아까 통화방으로 가겠습니다. 이따가 따라오세요. 잘.
네.
네.
제이니 화이팅!
화이팅!
팝니까?
여보세요?
뭔 소리야? 꽃집이랑 도라에몽?
꽃 달라고 한 게 낫습니까? 구슬 달라 한 게 낫습니까?
와.
기술이 심했다.
제가 꽃 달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있냐고 했습니다.
아니, 꽃이랑 기술의 구슬을?
아니,
누가 그랬어? 누가 그런 양심 없는 거래를 했어요?
누가요? 도대체?
아니요. 그런 일 있었다고.
아니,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
왜요?
당신이구나.
옴무님이에요?
옴무님 왜 그랬어요?
그러게요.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지금.
옴무님 약간 정체성 혼란했죠.
이제 알아가면 되죠. 이제 알아가면 되죠.
나 진짜 제자들이 너무 무섭다.
네, 우리 제자 여기 있다.
우리 제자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아, 자, 다들 모일게요.
아니네, 우리 제자 아니네.
땡.
어, 혹시 오늘 아케인 누가 다 먹었어요?
예.
예?
아케인 그거 가디언?
저는 오늘 한 번도 못 봤어요.
진짜 소문대로 미소님이 다 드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오늘 딱 두 번 갔어요. 아케인 잡으러. 딱 두 번.
그래서 두 번 드셨어요?
아니요, 한 번 먹었어요.
어, 부럽다.
누가 먹었지?
먹긴 하는구나.
우리 애도 빨리 오라고 해야 되는데.
와, 나 그 물 물?
오늘 싸우는 것도 못 봤어, 아케인.
물 멋있어.
맞아.
물 되게 부럽더라.
물 어디에요? 물 어디에요? 어, 약간 비꼬는 것 같은데?
아니, 부러웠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몰랐거든요.
어,
우리 게다가 물 속성도 없어.
여러분 화목하게 지냅시다. <laughs> 아, 좋은 하루입니다.
예, 저희 물 속성 저희고요.
어.
예.
저 거기서 파도 타기 했어요. 그 물속에서.
예, 물 속성 저희고요.
어, 재밌겠다. 풀장이네, 풀장.
아, 근데 그 물속성 때문에 저희 제자분이 먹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어, 되게 기분 좋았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니, 그, 그런 뜻이 아니고요.
저, 저희 제자애들 빨리 오라 할게요.
네.
아닙니다.
네.
천천히 하십시오.
빨리 빨리 좀 불러주세요. 아, 도망간 거구나.
예, 아, 저희 애들 왔다고 하네요.
양띵님, 저는 그런 나, 나쁜 뜻으로 말한 게 아닙니다.
끝난 거였는데.
삼 분 지각하셨네요, 삼 분.
저, 저희 오늘 자신 없어요.
아니, 아, 양띵님, 그게 제가 저게 그렇게 그, 예, 알겠습니다.
에이, 겸손하시네, 양띵님.
제가 나온다면?
저 진짜로 오줌 쌀 뻔했어요, 금방.
자, 각자 팀 모였죠?
네.
네, 다 오셨을 거예요.
이동하겠습니다.
아우, 렉 걸렸다.
어, 렉 걸렸어요.
네. 렉 풀리, 풀리면서 이동할게요.
큰일 날
냉냉냉.
네.
네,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요?
어, 오? 오?
어디죠?
여러분들 저희 같이 잘 지내봅시다.
이게 뭐야? 이게 어디야?
이게 뭐야?
번개인가? 하늘에 구름이 번개인데?